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주식공장장티비입니다. 자, 시장이 우크라이나 사태가 아, 지속적으로 해결의 실마리가 보이지 않으면서 글로벌 시장 전반 또 국내 시장 지난 주말에도 많이 떨어졌는데요. 어, 월요일 주 초반부터 낙폭이 굉장히 심한 모습으로 마감을 하고 있습니다. 어, 투자 심리가 최악, 그죠? 어, 극단적으로 떨어지는 그런 모습이고요. 자, 주식시장뿐만이 아니죠. 어, 환율시장도 오늘, 어, 큰 폭으로 원달러 환율이 오르면서 거의 십삼 원 하루에, 에, 상승폭을 확대하는 모습입니다. 천이백이십칠 원 달러당 기록을 하면서 뭐 유가도 그렇고요, 환율도 그렇고 지금 뭐 금리 인상 더불어서 이 지정학적 리스크까지, 어, 상당히 주식시장이 힘겨워지고 있는 그러한 양상인 것 같아요. 자, 아, 이천이십이 년도 일월부터 삐그덕거렸던, 아, 그런 시장 흐름, 삼월 들어서면서 조금 회복 기미를 보였었는데 생각지도 않았던 지정학적 리스크가 불거지면서 물론 장기화될 가능성은 여전히 낮다라는 그런 관점입니다. 자, 이 차 협상에 이어서 러시아 대표단과 우크라이나 대표단 삼 차 협상이 예정이 되어 있는 그런 상황인데요. 뭐 민간인 공격까지 계속해서 안 좋은 소식들만 들리면서 어, 글로벌 금융시장이 요동을 치고 있는 그런 모습인 것 같아요. 실질적으로 주식 투자하기가 굉장히 좀 어려운 그런 시기라고, 어, 판단이 되고 있는데요. 아무튼 길게 장기화될 가능성은 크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기대와 희망을 잃어서는 안 될 거다, 이런 말씀을 좀 먼저 드리고 싶습니다. 자, 삼월 둘째 주인데요. 이번 주에는, 어, 실질적으로, 어, 또 삼월, 어, 또 선물 옵션 쿼드러플 위칭데이라고 하는 만기일이, 예, 목요일날 예정이 되어 있어서 더욱더 심리적으로 좀 압박을 가져올 수밖에 없는데요. 자, 그런데 이제 지수가 이런 상황인데, 물론 이제 선반영된 측면이 있기 때문에, 어, 뭐 돌발적인 어떠한 추가 악재만 아니라고 한다면, 어, 지수는 뭐 제한적일 것이다, 추가 하락이. 자, 그런데 종목마다 좀 많이 달라요. 오늘 보니까 뭐 지수는 엄청, 엄청나게 좀 크게 떨어졌는데 하방 경직성을 유지하는 그런 종목군들이 눈에 띄고 있어요. 그렇죠? 자, 지난주에도 말씀드렸던 하나기술인데요. 물론 하나기술 외에도 플러스 나오는 그런 종목군들도 많았었어요. 오늘 뭐 이차전지 제조업체라든가 또, 어, 소재업체들 뭐 낙폭 굉장히 컸습니다만, 장비업체는 그나마, 어, 이제 삼월달 들어서면서 추가 하락이 좀 제한적인 그런 모습인데, 그 중에서 대표적인 게 하나기술이에요.
자, 이제 올라갈 수 있는 준비는 다 마무리가 되었는데 시장이 안정을 아직 못 찾고 있다. 그런데요, 시장 대비 삼월에 하나기술이 좀 더 유리할 수 있는 삼월 반전이 예상되는 이유, 오늘 다 같이 좀 알아보는 시간 가져볼게요. 어, 실적은 지난번에 작년도 연결 실적, 음, 적자 이런 얘기를 제가 이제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올해 이제 흑자로 전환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에, 그런 상황인데, 이 지정학적 리스크가 얼마나 더 장기화될지, 지금 이제 이 팬데믹 현상이 이제, 어, 글로벌 시장, 어, 전체적으로 이 년 동안 좀 힘들었다라고 한다면 이제 절정, 어느 정도 이제 정점에 왔다 이런 평가들이 나오고 있거든요. 어, 그 다음에 안정을 찾을만 하니까 다시 지정학적 리스크가 좀 나오면서, 어, 시장을 더욱더 옥죄고 있는 그런 모습이다. 안타깝긴 합니다만, 음, 이미, 에, 주가에 어느 정도 선 반영됐다라는 측면을 우리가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작년도부터 다 예상이 됐던 지정학적 리스크를 제외하면 예상이 되었던 그런 악재이기 때문에, 어, 시장을 압박하는 그런 어떠한, 어, 제약은, 어, 좀 더 제한적일 가능성이 있다. 자, 이렇게 정리를 하면서 하나기술, 어, 좀 더 우리가 심도 있게 좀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시장 안정이 언제 된다라고 우리가 판단하기는 어렵겠습니다만 이미 바닥을 확인하고요. 악재들 전반적으로 주가에 미리 다 녹아들었다라고 한다면 가장 빨리 선회할 수 있는 그런 몇 안 되는 종목 중에 하나가 또 하나기술이 되지 않나, 또 이렇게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 하나하나 좀 살펴보면서 하나기술에 대한 장점, 그리고 우리가 어떻게 공략해야 되는지 매매 어떤 전략까지 한번 같이 고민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대투자 유료문자 회원 안내, 에, 삼 개월, 육 개월, 또 일 년, 어, 여러분들이 선택을 하셔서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어, 밑에 계좌번호를 입금하신 후에 전화번호로 성함만, 아, 이렇게 좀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뒤에가 다시 한번 안내를 해드릴게요. 자, 전기자동차의 급성장, 고성장세, 뭐 올해도 지속될 가능성이 있고요. 여러분들 이제 보시면, 음, 뭐 많이들 보이실 거예요. 그렇죠? 어, 이제 뭐 테슬라뿐만이 아니라 각 자동차 브랜드별로 대표적인 전기자동차, 뭐 백 퍼센트 전기자동차를 말하는 거죠. 전기차가 이제 본격적으로 출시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전기차 배터리 시장 규모는 가파르게 고성장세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그렇죠? 전기차가 한 이십 퍼센트 이상 고성장을 하고 있다, 매년. 어, 하지만 배터리 시장은 삼십 퍼센트 정도 더 큰 폭의 고성장을 보이고 있다, 이런 전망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시장 규모도 굉장히 확대되어 가고 있고요. 거기에 따라서, 어, 뭐 현대차 그룹, 음, 거기 나와 있는 것처럼 우리나라 뭐 에스케이라든가 엘지, 또 뭐 삼성 이렇게 배터리 삼 사에 어, 배터리 공급하는, 뭐 자동차 모델별로 조금 다르긴 합니다만 지속적으로 수주 잔고가 늘어나고 있는 그러한 추세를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거기 나와 있는 것처럼 전기차 판매량이 연간 이십일 점 팔 퍼센트 이천삼십 년도까지 예상이 되고 있고, 이 정도면 완전히 너무 고성장이죠. 그렇죠? 근데 전기차 배터리 시장 규모는 삼십일 점 팔 퍼센트로 십 퍼센트가 더 높습니다. 음, 그러니까 사실 뭐 몇 년 전 얘기긴 합니다만은 이차전지 뭐 제조업체를 불, 어, 포함해서 또 소재업체들 많이 주가가 좀 올랐습니다만, 이 장비 업체들은 상대적으로 좀 소외, 소외를 좀 받았어요. 그 이유 제가 그런 말씀 드렸었잖아요. 사실 소재 같은 경우에는 지속적으로 배터리를 제조하는 데 있어서 계속 공급을 받아야 되기 때문에, 그렇죠. 어, 이, 어, 질적으로 봤을 때, 아, 상당히 좀 양호하다, 그죠? 이익의 질이 높다, 이런 말씀 좀 드렸는데, 이 장비 업체는 한 번 수주받으면 굉장히 고가예요, 장비가. 그런데 매년, 매 분기 계속해서 장비를, 어, 계속 갈아치우진 않잖아요. 그죠? 어, 뭐 감가는 있겠습니다만, 어, 좀 그렇게 해서 본다면 소재, 반도체와 마찬가지예요. 반도체 소재, 물론 저렴하긴 하지만, 어, 계속해서 공급을 해야 되는 상황이고요. 근데 반도체 장비는 어때요? 굉장히 고가죠. 그죠? 근데 한 번, 어, 납품을 하게 되면 뭐 두 번, 세 번 계속해서 <laughs> 납품하기 좀 어려운, 어, 그런 부분은 좀 있어요. 뭐 그런 이유뿐만이 아니지만, 어, 이 이차전지도 장비 업체들이 다소 조금 소외가 된, 어, 그런 기분은 없지 않아 있는 그런 상황인데요. 아무튼 전기차 판매량보다 배터리 시장 규모가 더, 어, 좀 크게 증가하고 있다라는 점을 우리가 또 주목을 해봐야 될 것 같고요. 어, 뭐 유럽도 마찬가지겠습니다만, 뭐 보조금, 어, 이런 부분, 어, 이제는, 어, 작년도, 어, 이 코로나 관련해서, 어, 이 하나기술도 마찬가지로 실적이 예상보다는 많이 뒤, 어, 좀 더뎠어요. 그죠? 음, 규모가 수주가 지연도 되고, 지금도 이제 수주가 나오긴 합니다만 이게 이 레코드 실적으로 연결 바로 되지가 않아요. 그렇죠? 어, 특수한 경우긴 합니다만, 이런 부분이 어떻게 본다면 뭐 코로나가 언제 해결될지는 알 수 없습니다만, 이렇게 다소 좀 미뤄졌던 그런 부분이 한 번에 이렇게 딱 확 또 튀게 된다면 기저효과에 따라서 실적이 대폭으로 크게 증가할 가능성이 높아요. 그 중에 대표적인 종목이 바로 하나기술이 될 수 있다. 이렇게 또 판단이 되죠. 어, 여러분들께서 한번 가늠을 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그리고 이제 우리가 하나기술하면 우리나라 에스케이, 삼성, 엘지 이런 배터리 삼 사뿐만이 아니라 중국 업체들, 그렇죠? 뭐 일본 업체들, 뭐 유럽, 이렇게, 어, 아시아 이렇게 많습니다. 거기 보시면 뭐 폭스바겐 그룹을 비롯해서, 어, 또 중국의 비와이디라든가 또 일본의 무라타, 소니, 이런 회사들, 그렇죠? 뭐 베트남이라든가, 어, 아시아에 있는, 점차적으로 중요한 건 뭐냐면 A사, B사, C사 이렇게 북미 쪽으로도 확대가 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죠? 거기 보시면, 어, 이천이 년도 삼성 에스디아이를 출발로 해서 이천사 년도에 엘지 에너지 솔루션, 이천십육 년도에 비와이디, 이천십칠 년도에 소니와 무라타, 에스케이 이노베이션, 또 폭스바겐까지 지속적으로 레퍼런스가 증가하고 있기 때문에, 어, 해외 비중이 높지 않았었거든요. 해외 비중이 점차적으로 좀 크게 확대될 가능성이 있다. 이 부분이 지금 적자를 보고 있는 하나기술에 이 적자 탈출하는데 상당히 큰 원동력이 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무엇보다 경쟁력은 뭐라 그랬습니까? 그죠? 턴키 방식. 모든 배터리를 만드는 제작 공정을 턴키 방식으로 공급할 수 있는 국내 유일한 업체이며, 또 각형이면 각형, 그죠? 원통형이면 원통형, 파우치형 이런 식으로, 어, 각 브랜드마다, 어, 전기차에 들어가는 배터리 형태를 모두 coverage 할 수 있는 그런 회사가 바로 하나기술이기 때문에 전기차의 성장, 또, 어, 이 차 전지 배터리의 성장과 그 궤를 함께하는, 어, 상당히 유망한, 어, 이런 장비 업체다. 여러분들이 그렇게 기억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주요 고객사는 뭐 대부분 뭐 삼성, 엘지, 에스케이 그리고 해외 비중 이런 식으로 있는데, 점차적으로 이게, 에, 이제 좀 뭐 포션이 좀 비슷하게 앞으로 좀 이어질 가능성이 있어요. 원래 이제 삼성 비중이 제일 컸다가 점차 이제 엘지 비중이 좀 커지고 또 에스케이 비중이 커지고 막 이랬었거든요. 사실, 어, 어떻게 보면, 어, 그 턴키 방식, 그죠? 활성화 공정 중에 에스케이 이노베이션만 활성화 공정 장비 턴키 방식을 공급했었거든요. 어, 턴키 방식을 선, 선호하는 이유는 뻔하죠, 여러분들. 원가 절감이에요. 그죠? 원가 절감을 왜 하냐면 배, 그 전기자동차 가격의 사십 퍼센트, 그죠? 거의 절반을 차지하는 게 배터리 가격이거든요. 원가 절감을 하기 위해서 이 배터리 업체들 또 전기자동차 업체들은 저 턴키 방식을, 어, 선호할 수밖에 없어요. 근데 아직은 에스케이이노베이션 활성화 공정 장비만 턴키 방식으로 공급했는데, 이제 엘지에너지솔루션의 원통형 전지 생산 라인 조립 공정, 음, 관련해서 이제 턴키로 공급할 것을, 에, 또, 어, 예상을 하고 있다. 이런 얘기들도 나오고 있죠. 그리고 적자가 지금 지속되고 있는 상황이긴 합니다만, 코로나 상황 하에서 좀 특수한, 어, 그런 어떤 상황이기 때문에 적자가 이어지고 있지만, 조만간 특히 올해, 에, 흑자 전환이 확실시 되고 있고요. 작년도에도, 어, 지속적으로 좀 수주가, 어, 되고 있는 것으로 이렇게 또 기록에 나와 있죠. 이천이십일 년도 구월 말 기준으로 수주 잔고가 뭐 육십칠억이다. 또 십이월에만 세 건 나왔다. 뭐 추가적으로 나올 수 있다. 뭐 이렇게, 예, 긍정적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죠?
자, 아, 하나기술에 대한 뭐 주요 연역은 뭐 다 설명을 해드렸고요. 우리가 이제 이차전지를 만드는 데 있어서 여러 가지, 총 이제 네 가지의 공정 단계가 있죠. 조립 공정이라든가, 그렇죠? 뭐 극판 공정, 활성화 공정, 뭐 팩 공정 이렇게 있습니다만, 어, 지금 뭐 대부분이 다 조립 공정 장비라든가 활성화 공정 장비가, 아, 주 매출의 이제 기반을 차지하고 있는데요. 극판 공정은, 어, 제일 늦게, 에, 또, 어, 진행이 됐기 때문에 조금 이제 비중이 줄어드는 그런 상황, 어, 적은 상황이긴 한데요. 점차 늘어날 것으로 현재 예상이 되면서 영업이익률이 고성장세를 조만간에 좀 기록을 하고, 주가도, 어, 정상적인 어떤 흐름을 찾을 가능성이 있다. 어, 나쁘지 않아요. 시장 어떤 흐름, 또 시장 환경, 또 심리적인 어떤 그런 부분과 비교해서 어, 주가는 현재 나쁘진 않아요. 그런데 지금 일월달 상승 이후에 이월달에는 조정을 잘 받았어요. 사실 하나기술은 장점이 뭐냐면 시장과 같이 가지 않아요. 어, 그런 어떤 장점 아닌 또 단점이 되는데, 삼월달 보시면 이제 이월 조정이 마무리가 되고 삼월달에 움직이려고 하는 그런 모습, 또 특히나 거래량이 이월달 전혀 없다가 삼월 들어서면서 거래가 좀 유입이 되면서 더욱더 기대가 되죠. 지난 일월 고점을 돌파 가능한, 아, 그런 어떤 흐름을 현재 만들어 나가고 있고요. 어, 수급 상황도 나쁘지 않은, 아, 그런 모습인 것 같습니다. 자, 하나기술은 이 여섯 가지를 기억하고 있어, 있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전공정 설비를 턴키로 공급한다. 그 다음에 각형, 파우치형, 원형 등, 어, 전타입 전지가 가능하고 국내 배터리 삼 사 고객사를 확보하고 있고 글로벌 고객사도 계속해서 확장해 나가고 있다. 다양한 신사업 모멘텀까지, 폐배터리 재활용, 그 다음에 디스플레이 사업, 이 부분도 우리가 신수종 사업으로, 어, 기억을 하고 있어야 된다. 자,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요. 삼성, 엘지, 에스케이뿐만이 아니라 해외 업체들로 지금 현재 수주도 확대가 되어 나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유럽의 세 개 회사, 북미의 두 개 회사, 뭐 기타 두 개 회사를 더해서, 어, 해외 어떤 수주도 계속해서 가시화되고 있다. 이런 보고서들도 나오고 있죠. 고객사 현황도 계속해서 증가해 나가고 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뭐 극판 공정, 뭐 최근에 개발이 완료가 됐죠. 장비, 또 조립 공정 장비, 활성화 공정, 팩 공정까지 이렇게, 에, 국내 유일한 전공정 턴키 방식으로 공급하는 유일한 업체다. 이렇게 여러분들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당연하죠. 이 비용, 음, 그죠? 어, 구축 시간 단축, 관리 비용, 물리 비용, 생산 비용까지 이렇게 비용을 줄일 수 있다는 가장 큰 장점이 바로 이 턴키 방식이다. 아, 글로벌, 어, 완성 배터리 업체, 국내 배터리 업체는 당연하죠. 어, 이렇게 턴키 방식을 선호한다.
자, 차세대, 아, 차세대 배터리 이 부분도 우리가 또 주목을 해 봐야 될 것 같고요. 말씀드린 대로 폐배터리, 아, 그 다음에 디스플레이 가공 장비 이런 이 부분도 어, 이제 올해부터 본격적으로 레코드에 도움이 될 것이다. 이렇게 우리가 어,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정부의 폐배터리 관련 정책, 어, 글쎄요, 뭐 이천이십삼 년도 양산을 목표로, 어, 지금 이제 그 flexible 디스플레이용, 어, 이 열면치 장비 올해 조기 공급한다, 뭐 이런 얘기들도 계속해서 어, 나오고 있고요. 어, 또 작년도에 지에스건설 자회사죠. 에네르바라고 하는, 어, 업체와 이차전지 재생 사업을 하는, 어, 지에스건설 자회사입니다. 에네르바와, 어, 폐배터리 관련 공급 계약, 그 얘기가 나왔었죠. 어, 지속적으로 협업을 기대해 볼 수 있고, 어, 또, 어, 이렇게 공급 계약 업체들이, 에, 증가할 것으로 현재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사실 환경 오염 문제, 우리가, 어, 이 배터리 시장의 어떤 고성장세와 함께 이 폐배터리 시장 이십오 퍼센트 연간 고성장세를 보일 것이다. 이 부분도 우리가 반드시, 예, 기억을 하시면, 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아무래도 지난번에 이제 엘지에너지 솔루션이 조금 뭐라 그럴까 이제 시장의 관심을 좀 많이 이, 좀 받아내면서, 어, 하나기술도 거기에 따른 뭐 수혜주로 분류가 됐었습니다만, 어, 물론 이제, 에, 이제 한 달 정도가 넘었죠. 어, 엘지에너지 솔루션 상장 이후에 조금 인기가 좀 시들해졌고요. 또 전반적으로 시총 상위 종목이다 보니까 시장 영향을 안 받을 수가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기술도 동반적으로 일월달 오른 것만큼 이월달 조정을 잘 마쳤고요. 이제 어느덧 뭐 엘지에너지 솔루션도, 어, 일단 단기적인 어떤 흐름이, 예, 방향성이 좀 잡힌 것 같아요. 어, 시장 안정세만 이어진다라고 한다면 엘지에너지 솔루션도 뭐 고평가에 대한 논란도 분명히 있습니다만 고성장에 따른, 아, 그런 주가 재평가가 이어질 가능성이 있다. 그렇게 본다면 하나기술은 뭐 지수와 크게 관련이 있는, 아, 종목은 아니기 때문에 엘지에너지 솔루션의 영향을 받는다 손 치더라도 먼저 삼월 달에 치고 올라가면서 자리를 잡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는 관점으로 하나기술 삼월 달에 지속적으로 한번 우리가 기대를 해봐야 됩니다. 오늘도 장이 상당히 안 좋았어요. 그래서 하나기술이 장중에 거의 오 퍼센트 가깝게 주가가 밀렸다가 결국 보합으로 끌어올렸다라는 점은 뭐예요? 그렇죠. 시장의 어떤 흐름만 안정화를 찾는다면 얼마든지 하나기술 치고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어떤 조건을 마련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해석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아, 유티지, ultra thin glass죠. 어, 열면치, 에, 기술, 장비도 우리가 반드시, 예, 기억을 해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정도면 하나기술 삼월 달에 치고 올라갈 수 있는 충분한 여러분들 이유를 말씀을 드렸고요. 절대 플러스권에 따라가서는 지금 시장에서는 어렵죠. 그렇죠? 어, 눌림목 흐름 어, 놓치지 말고 우리가 좀 매수에 접근하는 것도 고려를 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현대차 유료 문자 회원 안내입니다. 브이아이피 유료 문자 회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안내문 읽어보시고요. 계좌 입금을 하시고 전화번호로 성함하고 간략한 뭐 투자 금액이라든가 포트폴리오 이렇게 문자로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이걸로 어, 마치고요. 구독하기, 좋아요 함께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